아빠, 아빠!
내가 장중에 말 걸지 말랬지?
아빠, 그게 아니라 제가 진짜 중요한 정보를 찾아왔어요. 아빠, 여기가 종토방이라는 데인데 완전 주식 고수들이 많아요.
아들아, 주식 고수들은 남에게 정보를 주지 않는단다.
아니, 근데 내부자들도 있고 막 주포 형님들도 있단 말이에요.
헛소리 집어치우고 단타 물렸으니까 썩 꺼져 임마. 구경이나 해볼까? 종토방.
잘 있어라 이 병신들아. 나는 탈출한다. 역겨워서 다시 보지 말자.
어휴, 다음 주에 호재 떠서 오를 건데. 에휴, 쯔쯔쯔쯔. 야, 지금 매수세 안 보이냐?
병신. 야, 대표가 주가 방어에 관심이 없는데 이걸 아직도 들고 있노. 저 새끼 백방 물려서 못 나가니까 허언증인 듯. 크크.
자자, 다들 이러지 말고 영차 영차 한번 합시다.
영.
차.
영.
자,
뭐야, FUCK님은 몇 층이에요?
저는 7층 입주민입니다.
이씨, 7층이면 조만간이구만. 어디서 비틱질이야 이씨.
저기요, 왜 초면에 욕을 하고 그러세요?
썩 꺼져 임마. 불난 집에 부채질하고 있어 이씨.
자자, 그러지 말고 다들 한마음 한뜻이 돼야죠. 아, 탈출 기념 피자 뿌린다. 선착순 5명 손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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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카카오뱅크 333.
응, 안 줄 거야. 탈출 못한 호구들은 당해도 싸.
저렇게 인성이 못돼갖고는 말이야.
아이씨, 다른 주식은 다 돈 복사 중인데 이건 왜 안 가는 거야 진짜.
다들 욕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장의 흐름을 보시는 게.
야, 너 7층이라며 뒤질래 진짜. 어디 사냐? 야, 집 주소 까.
전마 저거 9층인데 비틱질 하려고 구란 듯. 크크.
저는 이 주식 믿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대기업 아닙니까?
믿을 게 없어서 주식을 처믿고 있네. 교회 가서 하나님이나 믿으세요.
이봐요. 그래도 이건 배당이라도 나오잖아요.
배당, 야 이씨, 배당. 이게 배당이야. 배당 받아서 치킨도 한 마리 못 먹는데 이게 배당이야 이씨 진짜.
크크크, 여기 호구 등신들 다 모였노. 크크크크크.
저기요, 그쪽도 들어온 거 보니 호구 같은데.
응, 나는 미장으로 인생 역전했어.
그러면 그러지 말고 소스 좀 주시고 얘기하시죠.
자자, 종토방 형님들 2시에 큰 거 한 방 갑니다. 댓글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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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저요, 저요, 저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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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구라야. 2위로 골 깨진 새끼들 명단.
그러지 마시고 소스 제대로 한 번만 주십시오, 형님.
아, 저런 새끼가 한둘이냐. 그냥 다들 무시하세요.
혹시 모르니 줄 서봅니다. 크크.
자자, 이번엔 진짜 큰 소스 갑니다.
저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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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들 또 당했죠? 평생 여기서 울부짖으셈.
야, 너 어디 사냐, 이 놈아. 내가 방망이 들고 찾아갈라니까.
응, 찾아와봐. 나.
집 주소 까, 이 씨.
쌍도 아파트 102동 103동 come on. 우리 아빠 싸움 존나 잘함.
어?
응, 쫄아서 못 오죠?
아들아, 혹시 이거 너니?
어?
너이 개새.